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다 한번 풀어볼게요. 일단 제일 먼저 우리가 제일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여기 이 P라는 점이 이 직선 L 위에 있다라고 했잖아요. 그러면 이 P라는 점 우리가 원래 A, B라고 잡는데 여기서 이 직선 위의 점이니까 B를 A에 대한 식으로 바꿀 수 있다. 맞죠? 그래서 얘 첫 번째 방법으로 하면 3a-2b는 17이니까 우리가 이거 B를 A에 대한 식으로 바꿀 수 있을 것이다. 바꿔보시면 2분의 3a 더하기 2분의 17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, 그러면 이 점이 지금 A에 대한 식으로만 정리가 되니까 이 길이 구하시고 이 길이 구해서 같다라고 잡고 푸시면 되거든요. 근데 얘 B 대신에 이거 쓰시면은 계산이 되게 더러워질 거예요. 분수가 나오잖아요. 그래서 얘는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를 보시면서 불편해질 것 같으니까 얘를 그냥 A, B라고 잡은 다음에 계산을 하시다가 중간에 이 식을 이용해서 B를 바꿀 수도 있겠다. 맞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산을 편하게 하시려면은 AP 길이가 그냥 A, B 상태에서 시작을 하시면은 얘가 지금 루트 x좌표 차이니까 A랑 마이너스 2, A 플러스 2의 제곱에 y좌표 차이 0이랑 B니까 B의 제곱이다. 똑같이 BP도 해주시면은 0,4니까 A제곱 더하기 B-4의 제곱이다. 얘랑 얘랑 같다 라고 잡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죠. 둘 다 양변에 루트 있으니까 양변 루트 제곱해주시면 없어질 거니까 a 플러스 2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a제곱 더하기 b-4의 제곱이다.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신 다음에 b를 마지막에 a로 바꿔주시는 게 조금 더 수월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일 것이다. 정리해 볼게요. a제곱 더하기 4a 더하기 4 더하기 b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8b 더하기 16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된다는 거고, a제곱 b제곱 다 날리시면은 결국에 식이 4a 더하기 4는 마이너스 8b 더하기 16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것이다. 여기서 이제 b를 넣어주시면 비교적 쉽게 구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여기서 b를 넣어주시면은 마이너스 8 2분의 3a 더하기 2분의 17 더하기 16 이런 식으로 정리하셔서 a를 구해주시면 된다.
정리해보면 마이너스 12a 마이너스 4 마이너스 6, 오, 계산이 더럽네요. 마이너스 52 이런 식으로. 맞아 이게? 맞아? 구하신 분 내가 전개 잘못했나? 마이너스 12a 마이너스 68 더하기 12 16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리해 주시면 16a는 마이너스 56이다. 양변 약분해 주시면 a는 16분의 마이너스 56이고 8로 약분이 되니까 마이너스 2분의 7이 된다라는 걸 우리가 구할 수가 있는데 맞아요? 이거 A? 구하신 분? 5 나와요? 어디서 틀린 거지? 자, 어디서 틀렸을까? 여기가 틀렸네요. 여기가 얘가 넘어오고 얘가 넘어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17 맞죠? 다들 알고 있었나요? 여기가 마이너스 17이고 플러스 68에 플러스 16이니까 여기가 84가 되고, 아 맞네요. 여기가 84가 돼서 4 넘어오면서 80a가 5다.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. A5 나왔으니까 B도 대입하셔서 마이너스 1이다 라고 구해서 A 더하기 B 4 나온다고 풀어도 되는데 두 번째 방법 한번 해볼게요. 그림에서 풀 수 있거든요. 두 번째 방법은 우리가 AP는 BP가 되도록 하는 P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P, 일단 제일 먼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거, 여기 직선 위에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AP는 BP가 되게 하는 P를 생각해 보시면은 제일 쉽게 생각하실 수 있는 거 AB의 중점에 여기에 P 있을 수 있는 거 맞나요? 또 뭐 대충 한번 그려보시면 여기 이렇게 해서 AP는 BP 이렇게 되게도 우리가 P를 잡을 수 있겠죠. P가 그러면은 이 되는 점들을 P를 다 그어보시면은 P가 어디에 있을 것 같나요? 예, 지금 이 점 P라고 했을 때 여기에 이렇게 수선을 내려볼게요. 그러면은 일단 직각인 거 모르시더라도 여기랑 여기 길이 같죠? 그리고 이 길이랑 이 길이 같아요. 맞나요? 그러면은 이 점이랑 이 점 이었다고 했을 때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합동이죠. 합동인데 그럼 이 각이랑 이 각이랑 더해서 180 돼야 되니까 직각이다 되는 거 맞나요? 결국에 이 P라는 점은 AP랑 BP가 되게 만족하는 P를 만약에 긋는다는 거는 이 중점을 지나면서 수직이 되는 수직이등분선 위에 반드시 P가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. 뭔 소리인지 아시겠어요? 그러면은 우리가 직선을 배웠으니까 A랑 B 좌표를 알면은 여기 중점 좌표 구할 수 있죠. 그리고 이 중점에, 그러니까 즉 AB의 수직이등분선을 우리가 구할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. 맞나요? 이 수직이등분선 구할 수 있으면은 여기 위에 P가 존재해야 된다. 근데 P는 이 직선 위에 존재한다. 즉 얘와 얘의 교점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P가 될 것이다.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은 여기 수직이등분선 구하면 되는 거니까 여기 중점 우리가 마이너스 2,0이랑 0,4의 중점이니까 쉽게 마이너스 1,2다 라는 거 구할 수 있고, 중점 구했고 AB의 기울기 찾아보시면 마이너스 2,0이랑 0,4니까 얘 기울기 2분의 4 돼서 2 되시는 거 다들 아시죠? 그럼 얘 기울기가 2면은 이 초록색 직선 우리 수직이등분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된다. 맞나요? 그래서 이 수직이등분선의 방정식을 우리가 구할 수 있을 것이다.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이 점을 지나는 거니까 우리가 직선을 잡을 수 있을 것이다. 얘랑 원래 나와 있던 저 L이란 직선의 교점이 바로 P가 된다. 이런 식으로도 우리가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둘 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를 결국에 AP는 BP 이걸 만족한다는 게 P가 수직이등분선의 방정식 위에 얘 위에 존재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